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마차나 수레의 바퀴를 고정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물건의 뜻을 빌려 안보, 외교적으로 구심적 역할을 하는 핵심 국가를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린치핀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대한이라는 국호는 어느 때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을까요? 정답은 고종의 아관환궁 이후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약산, 이천십구 년 유월 육일, 밀양 등에서 공통으로 연상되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김원봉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아파트 분양 시 입주자들이 골조, 미장 등을 제외한 내부 마감재와 인테리어를 자신의 기호에 맞게 개별적으로 선택해 설치하도록 하고 그 비용은 분양가에서 공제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마이너스 옵션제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핵분열 과정에서 발생하는 중성자수를 줄여 원자로 출력을 조절하는 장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제어봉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서울 시내를 지나던 행인이 부러진 가로수에 다쳤을 경우 누구를 피고로 하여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관할 구청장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달려오는 자동차를 피하려다가 길가에 소녀를 넘어뜨려 부상을 입혔다면 이는 형법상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긴급피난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홍길동 씨는 오 년 전에 총 사억 원을 주고 산 땅 천평을 지역의 학교재단에 무상기증하기로 했다. 현재 이 땅의 시가가 육억 원이라고 한다면 홍길동 씨가 행한 증여의 기회비용은 얼마일까요? 정답은 육억 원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매우 무질서하고 불규칙적으로 보이는 현상 속에 내재된 일정 규칙이나 법칙을 밝혀내는 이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카오스 이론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영국 정부가 아무런 합의에도 도달 못한 채 유럽연합을 탈퇴하는 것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노딜 브렉시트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황동혁 감독의 영화 남한산성의 배경을 이루는 역사적 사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병자호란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대원군이 경복궁 중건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발행한 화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당백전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항공기의 초음속 비행에서 발생하는 폭발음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소닉 붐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집권자의 임기 후반에 나타나는 정치력 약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레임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사용 가치는 크지만 존재량이 무한하여 경제행위의 대상이 되지 않는 재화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자유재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